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소개하는 남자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위치가 좋은 오 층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양덕동 풍림아이원 아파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양덕동 풍림아이원 남문의 모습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아파트 단지 출입문을 마주하고 있는 각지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코너에 위치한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입니다. 본 매물 옆에는 공원이 있습니다. 여기 공원은 아파트 단지 앞쪽에 위치한 유일한 공원입니다. 그러다 보니 주민들을 위한 운동시설과 놀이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성인들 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이 애기들을 데리고 많이 이용하는 장소로서 항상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장소입니다. 현장을 직접 보시면 저의 말을 이해하실 겁니다. 이곳은 지금 이 시간이 아니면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영상 촬영이 힘든 장소입니다. 사람들이 덜 붐비는 시간대를 골라서 촬영을 해야 할 정도로 인파들로 많이 붐비는 곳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매물을 잠시 한번 볼까요? 본 매물은 일 층은 편의점, 이 층은 스터디 카페, 삼 층은 현재 공실이고요. 사 층은 여성 전용 피트니스센터, 오 층은 작은 주택이 있습니다. 본 매물과 공원 사이의 길로 가다 보면 양덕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 길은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는 도로이면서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유동량이 상당히 많은 도로입니다. 본 건물 옆에는 다소 협소하지만 주차장이 있습니다. 건물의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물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오 층 건물이고요. 안쪽에는 남녀 화장실이 각각 있습니다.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전부 다 똑같은 구조입니다. 이 층부터는 화장실 쪽을 안 보더라도 일 층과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층은 스터디 카페입니다. 삼 층은 현재 공실입니다. 현재 임대를 마치고 있는 중입니다. 사 층은 여성 전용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있어서 안쪽을 자세히 보기가 부담스러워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놀래라. 되도록 운동하시는 여성분들을 피하려고 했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사람이 나오니 놀랐습니다. 오 층입니다. 오 층에는 작은 주택이 있습니다. 본 건물은 오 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운행이 되며 오 층은 엘리베이터 전용 카드가 있어야 운행이 가능합니다. 임대 내역입니다. 본 건물은 전체 오 층 중 현재 삼 층만 공실입니다. 상가가 전체 만실일 경우 예상 보증금과 월세를 보게 되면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약 팔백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본 건물에서도 일부 코로나 할인이 있습니다. 코로나 할인이 종료된다면 전체 월세는 약 팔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매물 내역을 간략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포항시 북구 양덕동 풍림아이원 남문 앞에 위치한 이십 미터 팔 미터 각지의 오 층 상가 건물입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이며 대지 구십일 평에 건물은 이백이십칠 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십억입니다. 본상가가 위치한 곳은 인구 유동량이 아주 많으며 또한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서 몰려오는 지역은 그렇게 흔치가 않습니다. 위치 좋은 상가 건물을 찾으신다면 오늘의 매물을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문의 주시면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물건이 아니더라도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다면 언제라도 편하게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중개 의뢰하실 분들도 아래의 번호로 전화주시면 성의껏 물건 접수를 받고 있으니 많은 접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